ps파인서비스가 이제 출범할 때부터 같이 했던 본부장으로서 처음 시작을 본부장으로 하게 되었고요. 제가 영업을 시작한 지가 지금 한 대략 6, 7년 정도가 되었는데 한 3년 차부터 본부장으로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조직원들이 전국적으로 조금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요. 서울권에 대략 한 30분 정도, 경상권에 대략 한 30분 정도 이렇게. 아유, 욕심이야 뭐 외국도 <laughs> 나가고 싶은 게 제 마음인데요.
네.
사실은 중부지방권이라든지 그리고 전라권에 대한 욕심도 지금 내고 있고 또 그쪽으로도 계속 이렇게 영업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 즉 조직 문화의 대표적인 스포츠가 전 축구라고 생각합니다. 결국에는 본인의 정확한 철학이 있는 감독과 또 명확한 훈련 세션이 있는 트레이닝 코치, 그리고 본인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잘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최고의 팀 스포츠로 거듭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보험 영업에 있어서도 그 최고 관리자와 그리고 중간 관리자 그리고 팀원들이 또 각각의 역할을 잘 수행하면서 롤을 잘 이행할 수 있어야 최고의 또 보험 조직으로 거듭날 수 있다고 생각하고, 워낙에 편차가 많은 종이기 때문에 대략 한 7천만 원에서 1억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선의 연봉을 다들 갖고 있네요. 전년도 소득의 최대 40%까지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고요. 뿐만 아니라 디비 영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디비지원적인 측면에서의 지원이 있고, 또 다른 시장 개척이라든지 법인 영업 혹은 뭐 돌방 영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체계적인 지원들이 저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저희가 디비지원 같은 경우는 사용하시는 DB의 절반 정도 되는 금액을 지원해드리고 있고요. 또 이 지인 영업에 조금 벅참을 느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아파트 행사장이라든지 마트 혹은 뭐 나아가 행사장 같은 데서도 영업을 하실 수 있도록 집기나 이런 것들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려움 없이 영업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지원을 해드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내가 이전에 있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많은 부분에 있어서의 지원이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직접 말씀드린다기보다는 이 왼쪽에 저희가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잘 읽어보시고 많은 분들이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간호사 면허증이
저희 본부 같은 경우는 사실 화법에 가장 특화된 조직이라고 생각합니다. 설계사분들이 처음 이 영업 현장에 들어오셨을 때 가장 어려워하실 수 있는 사람을 대하는 법, 그리고 또 사람을 만나는 법, 그리고 그 사람을 만나 또 다른 내 시장을 개척할 수 있는 방법, 저희가 체계화된 교육 시스템 아래서 교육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. 물론 저희 조직과 함께 하신다고 하신다면 항상 열린 마음으로 저는 <laughs> 받아들이고 같이 함께 하겠지만, 제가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포인트는 남 탓을 좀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뭐 여러 이유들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이 보험사가 갖고 있어야 되는 가장 강력한 장점 두 개를 갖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첫 번째는 강력한 자본력이 있고요. 현장 출신의 대표진들에게 있습니다. 뭐 영업에는 사실 여러 가지 영업들이 있잖아요. 법인 영업이라든지 뭐 유튜브 영업이라든지 혹은 뭐 개개인의 각각의 영업이 있을 텐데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실 수 있는 팀장님들이 부담 없이 노크할 수 있도록 좀 열린 마음을 갖고 모든 지원에 힘을 쓸 예정입니다. 부담 없이 노크해 주십시오. 제일 많이 오르셨던 분이 월에 한 30만 원 하시던 분이 한 제가 최고가 한 260만 원까지 올라가는 경우를 봤어요. 지금은 좀 살집이 좀 있지만 예전에 한창 샤프했을 때는 맥주 광고나 아니면 이제 드라마에 조금 이제 좀 떨어진 배역들을 하면서 TV를 틀고 자세히 살펴보셔야 나옵니다. 20살 때는 뭐 온유? 그 이상은 제가 말씀드리면은 다소 많은 분들의 반발이 좀 예측이 돼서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보통 이제 이렇게 고압적인 스탠스의 관리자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. 막 설계사분들한테 막 삿대질하고, 저는 그렇게 삿대질하지 않습니다. 쌍대질합니다. 저희 본부 안에는 여러 조직들이 있는데요. 그 중에 제가 조금 특이 케이스를 말씀드리고 싶은 건 청각장애인 조직이 또 있습니다. 저희 이제 팀원 중에 제가 이제 가장 친하게 지내는 청각장애인 설계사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를 통해서 수어를 좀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너 빨리 빨리 업적 채워야 돼, 이런 식으로들 하고 있는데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
일동 썸머 가자!